강원도 화천군 화천읍 동촌리, 북한과 너무 가깝기 때문에 민간인은 출입할 수 없는 곳, 이른바 민통선 근처에 있는 북한강에는 평화의 댐이라는 이름을 가진 댐이 하나 있습니다. 평화의 댐은 1987년 만들어지기 시작해 2005년에 완공된 댐으로 지금은 북한강의 수위를 조절해 강원도에 많은 비가 왔을 때 피해를 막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원래는 서울이 물바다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1986년 북한에서는 북한강 상류에 거대한 댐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 댐을 우리나라에서는 금강산댐이라고 북한에서는 임남댐이라고 부릅니다. 당시 우리나라가 금강산댐을 조사해본 결과 댐이 완성될 경우 최대 200억 톤의 물이 저장될 수 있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200억 톤이라고 하면 쉽게 가늠이 안 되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댐인 소양강댐이 29억 톤인 것과 비교해보면 어마어마한 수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2.12 군사반란으로 정권을 잡은 당시 대통령이었던 전두환은 북한이 금강산댐을 만드는 이유는 200억 톤의 물을 저장한 뒤 한 번에 방류시켜 우리나라, 특히 서울을 물로 공격하는 수공을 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만들어진 자료에 따르면 200억 톤의 물이 서울로 오면 저층 아파트는 쉽게 잠길 것이고 국회의사당은 물론 고층 빌딩도 물에 잠겨 수도권에 사는 1500만 국민의 목숨이 위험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1986년 10월 30일 당시 건설부 장관이었던 이규효는 이런 자료를 공개함과 동시에 국가적 위기 사태임을 강조했고 여러 전문가들이 TV에 나와 금강산댐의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관련된 자료들이 하루 종일 뉴스에 나왔기 때문에 온 나라가 공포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1988년에 서울에서 올림픽이 열리는 것이 확정되었었기 때문에 북한이 이것을 방해하기 위해 댐을 건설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두환은 1986년 11월 26일 금강산 댐 맞은편에 커다란 댐을 만들어 북한의 수공을 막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댐을 만들기 위해선 많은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사람들의 두려움을 이용해 전 국민을 상대로 성금을 걷었죠. 자발적으로 성금을 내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반강제적으로 성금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기업은 물론 죄수들도 해외에 있는 사람들도 성금을 냈습니다. 이런 내용이 TV로 방영됐고 전문가들의 토론도 이어졌기 때문에 성금을 내지 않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모인 돈만 600억 원 정도, 여기에 세금을 합쳐 1700억 원으로 댐을 만들었는데 이것이 바로 평화의 댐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댐은 정부가 사람들을 상대로 벌인 사기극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지금은 대통령을 뽑는 투표를 할 때 우리가 직접 대통령에 적합한 사람을 뽑습니다. 이것을 직접 투표라고 하죠. 반대로 국민을 대신해 대통령을 뽑을 대리인을 뽑아 대리인이 대통령을 뽑는 것을 간접투표라고 합니다. 전두환은 두 번의 간접투표로 11대, 12대 대통령이 되었는데 각각 99.4%, 90.11%의 득표율을 기록하는 압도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국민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던 투표였기 때문이죠.
전두환은 1980년부터 1988년까지 약 8년의 재임기간 동안 독재 정치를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했습니다. 특히 1986년에 이 요구가 극에 달한 상태였습니다. 전두환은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수단이 필요했고 이것을 위해 북한의 금강산댐을 이용한 것입니다. 1993년 국정감사에서 드러난 사실에 따르면 금강산댐의 최대 저수용량은 60억 톤 정도였다고 합니다. 당시 전두환은 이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200억 톤이라고 일부러 과장해서 말했던 것이죠. 북한이 수공을 위해 금강산댐을 만들었다는 것도, 200억 톤의 물이 서울로 온다는 것도, 전문가들이 TV에 나와 말했던 것도, 각종 자료들도 여론을 돌리기 위해 조작된 것이었습니다. 이후 2003년에 밝혀진 것에 따르면 금강산댐의 최대 용량은 200억도 60억도 아니라 26억 톤이라고 합니다. 당시 북한의 기술력을 생각하면 이렇게 큰 댐을 만들 수 없었음에도 언론 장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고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을 빨갱이로 몰아 강하게 처벌했기 때문에 이런 사기극이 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평화의 댐 사건이 성공적으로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1987년 6월에 있었던 민주항쟁으로 대통령 선거가 직선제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이처럼 여론이 좋지 않을 때, 정권의 위기가 닥쳤을 때 북한을 이용하는 전략을 북풍이라고 합니다. 북풍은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전략인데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수단이 제한되어 있고 언론을 통제하기 쉬웠던 과거에 더 큰 효과를 보기도 했습니다. 물론 요즘에도 북풍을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이전만큼 큰 효과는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